네, 정책위의장 차규근입니다. 정부가 어제 10조 원 규모의 필수 추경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말이 필수지 여야가 함께 추경안을 제출하라니까 마지못해 좁쌀 추경을 내밀었습니다. 게다가 들고 오겠다는 보자기는 아주 작은데 하겠다는 것은 아주 많습니다. 산불 재난과 통상 대응부터 AI 경쟁력 강화, 그리고 민생 지원까지 다 하겠다고 합니다. 가성비가 좋은 정도를 넘어 사실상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겠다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러면서도 정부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 예산을 얼마나 증액하겠다는 것인지 하나도 밝히지도 않았습니다. 턱없이 적은 돈으로 이것저것 다 하겠다는 것 보니 또다시 정책금융기관과 각종 기금의 출자를 늘려서 금융지원만 잔뜩 늘리겠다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위기가 빚을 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닌데도 말입니다. 세입 경정도 빠져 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기업 실적이 예상보다 좋지 못한 탓에 올해 세수 부족도 불을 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지난해를 보면 정부는 세수가 부족해서 의료급여 5천억 원, 기초연금 3,900억 원, 군인 인건비 1,618억 원, 기초생활급여 1,544억 원을 활용했습니다. 위기 때 취약계층을 더욱 넉넉하게 지원해야 하는데 부족한 세금 탓에 정해진 예산만큼도 지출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입 경쟁을 하지 않은 10조 원 추경은 밑빠진 독에 물 한 컵 붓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정부는 여야가 필수 추경에 동의해야 추경안을 편성해 국회에 제출하겠다고 합니다. 아직 편성을 하지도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보따리를 풀어서 내용을 봐야 동의를 하든 반대를 하든 할 텐데 보따리를 싸지도 않고 지금 국회에 동의하라고 으름장을 놓고 있는 것입니다. 국회 예산심의 권한을 침해하는 것을 넘어 아예 심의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당치도 않은 소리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지난 1월부터 추경이 필요하다고 밝히고 규모도 모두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추경보다 예산 조기 집행이 우선이라고 우기면서 소중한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민생이 벼랑 끝에 몰리고 경제 위기가 현실화하고 있는 지금에 와서도 정부는 추경안을 편성하지도 않은 채 전체 규모만 대충 던져놓고 국회에 동의하지 않으면 제출하지 않겠다고 협박 아닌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 경고합니다. 여야 동의 운운하면서 살살 간을 볼 때가 아닙니다. 정부가 해야 할 일은 10조 원이 되었든 20조 원이 되었든 빨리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하고 국회 심의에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입법부 일에 왈가왈부하지 말고 본인들이 해야 할 일을 똑바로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헌재 선고가 잡히지 않고 있는 것 관련해서 짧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1905년 국권을 침탈당한 굴욕적인 을사늑약이 있었고 을사오적은 매국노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120년이 지난 2025년 3월 31일 현재 윤석열 탄핵심판 선고기일은 애초 예상을 훌쩍 지나도록 지정되지 않고 있고 대한민국은 미정유의 혼란과 불안 상태가 되었습니다. 헌재 재판관들이 기어이 파국을 초래하여 후대 역사서에 을사헌적이라고 기록되기를 바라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선고기를 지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윤석열 파면 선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